네, 이번 시간에는 메이크업의 기기, 도구 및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크업의 도구 및 제품인데요. 메이크업의 도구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일단 화장솜, 화장을 하거나 메이크업을 지우는 데 사용되는 솜이죠. 원하는 크기로 적당히 잘라서 사용하면 편리하시고요. 면봉, 면봉은 이제 아이라이너를 정리할 때 눈 밑에 떨어진 마스카라나 섬유질 부분을 이제 닦아낼 때 쓰시고요. 눈꼬리 라인을 뺄 때, 또 입술선을 정리할 때 등 비교적 섬세한 부분을 수정하고 그럴 때 사용하시면 돼요. 특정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할 때는 그 면봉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런 섬세한 부분에는 면봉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티슈 페이퍼, 근데 부드럽고 얇은 종이로 이제 화장지나 손수건 대용으로 사용하고요. 그 피부의 유분기를 제거하고 각종 브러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면 퍼프, 퍼프는 가루로 된 그 페이스 파우더를 바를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밀착력이 있어서 투명 화장에 좋고요. 얼굴에 닿는 그 부드러움이 덜하고 세탁 후 변형도 좀 큰 편이죠. 그래서 어쨌든 세척할 때는 요 면 퍼프는 다른 거 말고 중성 세제를 사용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면 퍼프에 비해서 이제 스펀지 퍼프 한번 알아볼게요. 이 스펀지 퍼프는 탄력 있는 고무 재질로 만든 거죠. 그래서 메이크업 베이스나 파운데이션 바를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특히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는 손에 힘을 빼셔야 되고요. 그래야 이제 좀 발림성도 좋고 뭉쳐지지 않아요. 양볼, 코끝, 이마 등 피부 표현을 꼼꼼하면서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게 이 스펀지 퍼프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적당한 유분과 이제 물기가 있어서 그 대신 이제 세균에 오염되기가 쉬워서 여러분들이 퍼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청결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근데 오염물이 묻었을 때, 화장 묻었을 때 여러분들이 세척을 하잖아요. 근데 찬물로 하면은 이 오염물이 잘 제거되지 않죠. 그래서 근데 또 너무 뜨거운 물로 세척하면 어때요? 스펀지 구멍 자체가 그게 넓어져서 밀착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반드시 미지근한 물에 살살 눌러가면서 빨고, 그리고 이제 헹궈 주실 때 물기를 빼서 햇빛이 아니라 그늘에다 말려 주셔야지 그게 틀어지지 않아요. 근데 팔레트라고 그러죠? 예, 요거는 이제 컬러 테스트나 메이크업 할 때 색상 재료를 혼합할 때 그 팔레트에다 이렇게 혼합해서 사용하시는데 사용하는 도구고요. 그리고 이제 스파츌라라고 하고 또 스파츌라라고도 쓰는데요. 요거는 이제 컬러 테스트하고 메이크업 제품을 용기에 덜어서 사용하잖아요. 그때 사용할 때 덜어서 사용하는 그 뜨는 도구가 스파츌라죠. 그리고 이제 아이래쉬 컬이라는 거는 속눈썹의 결을 형성하는 데 사용하는 도구고요.
속눈썹에 자연스러운 컬을 주어서 속눈썹을 올려주는 그런 기구가 아이래쉬 컬입니다. 쪽집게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눈썹 정리할 때 사용하는 도구요. 그래서 수평인 것과 경사진 것이 있습니다. 컨실러. 컨실러는 기미나 주근깨 등 피부 결점이나 눈 밑 그늘, 다크서클이라고 하죠. 그런데 발라서 커버하는 데 사용하는 비교적 커버력이 매우 우수한 그런 제품이죠. 자, 이제 브러쉬 종류인데요. 이 메이크업 브러쉬는 화장에 사용하는 브러쉬인데요. 대부분 이 동물의 털로 돼 있어요. 뭐 오소리털, 조랑말, 꼬리털, 담비털, 또 족제비털 등. 그 외 합성섬유 제품도 있고요. 크기와 용도에 따라서 여러 종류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브러쉬의 종류는 한번 살펴볼게요. 브러쉬 종류가 많죠? 사이즈별로, 그죠? 일단 페이스 브러쉬, 얼굴에 묻은 털이나 백분유, 분가루 있죠? 그런 걸 제거하는 데 사용되고요. 크기가 비교적 어떨까요? 그러면 좀 크겠죠? 그리고 부드러워야 되겠죠? 펜 브러쉬, 또 퍼프 대신 사용하기도 해요. 그쵸? 그리고 이제 파우더를 가볍고 투명하게 연출해줘요. 털어내면서, 그죠? 면을 활용해서 윤곽을 잡아주고, 이 면을 활용한다는 거는 브러쉬가 면 넓은 부분 있잖아요. 그죠? 그 면을 전체를 이용해서 윤곽을 잡아주고, 그 브러쉬의 끝을 이용해서는 파우더를 빠르고 또 쉽게 효과적으로 이렇게 바를 때는 끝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크류 브러쉬나 아이브로우 브러쉬 들어보셨을 건데요. 눈썹을 그리기 전에 자연스럽게 이제 눈썹을 빗어주는 나선 모양의 브러쉬예요. 그래서 눈썹을 정리해주고, 또 너무 이렇게 짙게 눈썹이 그려졌다 그럴 때는 그 스크류 브러쉬나 아이브로우 브러쉬를 이용해서 좀 부드럽게 수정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눈썹을 빗어주거나 마스카라 후 이제 뭉치잖아요, 속눈썹이 가끔. 그러면 정돈할 때 그 스크류 브러쉬나 아이브로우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 또 눈썹을 빗어서 브로우 형태를 잡거나 농도를 좀 조절할 때도 사용하죠. 예를 들어서 이제 눈썹을 그리거나 칠하는데 색이 너무 진하게 됐다. 그러면 몇 번의 손질을 통해서 brushing을 하면서 이게 부드럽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이 브러쉬. 아이 브러쉬는 이제 아이라인 표현에 사용되는 건데, 그러려면 아이라인은 섬세하고 또 힘이 있어야겠죠. 숱이 이제 좀 이렇게 적어야 돼요. 그리고 섬세하게 하려면 가늘고 길게 그렇게 아이 브러쉬가 그런 게 더 좋겠죠. 아까 이제 컨실러가 잠깐 언급됐었는데요. 컨실러도 컨실러 브러쉬를 사용하면 좋아요. 그 콧볼이나 적은 부위에 매끄럽게 펴바를 때는 컨실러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이제 또 앵글 브러쉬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을 텐데요. 앵글 브러쉬는요, 짧고 또 긴 모가 섞인 브러쉬인데요. 크림 타입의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그죠? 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펜 브러쉬 한번 살펴볼까요? 펜 브러쉬는 부채꼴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보면 이게 펜 브러쉬라는 거 금방 아실 텐데요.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파우더를 바른 후 여분의 가루를 털어낼 때 사용하는 거예요. 피부 위에 남은 이제 각종 가루 같은 거 펜 브러쉬가 좀 사이즈가 크고 넓잖아요. 그래서 털어내는 용도로 펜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치크 브러쉬 혹은 블러셔 브러쉬라고 하는 거는요, 털이 풍성하고 부드러워요. 또 윤곽 수정하고 또 볼 쉐딩 할 때 섀도우로 사용되는데요. 치크 브러쉬라고도 해요. 소재는 어떨까요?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천연모 형태가 좋겠죠? 털 양도 풍성하고 부드럽고 끝이 특별히 좀 둥근 형태로 자연스러운 치크 표현, 또 쉐딩 또는 하이라이팅 그런 거 할 때 사용되고요. 또 용도가 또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조금 더 커버력 있게 사용하고 싶을 때 이 브러쉬를 사용하셔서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바르시면 편리하겠습니다. 립 브러쉬는 말 그대로 입술선을 따라서 이제 그 털이 좀 탄력 있고 부드러워야겠죠? 그래서 입술선이 라운드, 스트레이트 브러쉬 병용해서 입술을 사용하면 돼요. 립스틱 바를 때 립 펜슬의 라인을 자연스럽게 펴줄 때도 이 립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그라데이션이 되겠습니다. 아이섀도우 포인트 브러쉬가 있는데요. 요건 아이섀도우를 집중적으로 쉐딩하거나 아이라인과 그 주변에 명암을 줄 때 사용하는 게 아이섀도우 포인트 브러쉬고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요, 리퀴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매끄럽고 얇게 펴바를 때 사용하시면은 모공까지도 잘 커버가 돼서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투명 화장하실 때. 파우더 브러쉬는 뭘까요? 브러쉬의 끝이 아닌 양면을 이제 사용해서 치크나 관자놀이 또 턱선에 파우더 브러쉬나 페이스 브러쉬 할 때 페이스 파우더 바르잖아요. 요럴 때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겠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요거는 short dual fiber brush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림에서 컬러가 다르기 때문에 금방 구분이 가실 건데요. 파운데이션 혹은 크림, 에멀전, select 파우더 제품을 블렌딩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요거는 예전에 시험에도 나왔으니까 각별히 한번 그림과 이 브러쉬를 연결을 하셔야 돼요. 단순히 이 명칭만 알 게 아니라 이 브러쉬가 어떤 브러쉬구나, 어떤 용도로 사용하구나 이렇게 연관져서 좀 공부를 하신다고 그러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런 메이크업 도구가 있는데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라텍스 스펀지를 세척하실 때는 물로 세척할 수가 없어서 사용 후 바로 폐기하시고요. 립 브러쉬는 브러쉬 클리너 또는 클렌징 크림으로 세척하시면 돼요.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있는데요. 요거는 어떻게 하냐, 클렌징 크림이나 클렌징 오일로 세척을 하시고요. 펜 브러쉬는 꽤 넓죠. 요거는 브러쉬 클리너로 세척하고 눕혀서 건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러쉬 관리 기본 요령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브러쉬는 전부 털이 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털의 방향을 고르게 하고 가지런히 눕힌다는 거. 그리고 햇빛이 아니라 어디에서? 그늘에서. 그리고 종이 타월이나 수건에 뉘어서 건조시키고요. 세척은 차가운 물이나 뜨거운 물이 아니에요. 미온수로 비누로 세척하거나 전용 세척제를 구입해서 세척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둥근형의 브러쉬 방향, 요거는 이제 관자놀이 부분에서 입술 끝으로 이렇게 관자놀이에서 입술 끝으로 사선이죠. 사선으로 발라주어서 얼굴에 쉐딩을 주면 얼굴이 어때 보일까요? 좀 갸름해 보이겠죠? 네, 이제 스펀지 종류하고 특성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게요. 스펀지는 해면 스펀지하고 라텍스 스펀지가 있는데요. 해면 스펀지는 물에 담가두면 부드러운 천연 스펀지인데요. 팬케이크 사용 시 편리하고요. 그런데 라텍스 스펀지는 천연 생고무를 원료로 해서 만들어졌어요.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게 라텍스 스펀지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메이크업 기기, 도구 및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메이크업 제품의 종류와 기능 중에서 반영구 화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피부색을 구성하는 요소인 멜라닌, 또 산화, 미환원 혈색소, 카로틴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피부의 표피층 하부와 진피층 상부에 미세 색소를 주입하는 것이 바로 반영구 화장의 원리입니다. 매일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입술, 눈썹, 아이라인 등에 대해서 화장의 효과를 나타내주기 때문에 화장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생활의 편리함을 더할 수 있겠죠. 이 반영구 화장하는 그 부위는요, 헤어라인, 눈썹 문신, 아이라인, 입술 등 다양한 부분을 반영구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영구 화장의 특징은요, 기존의 영구적인 문신은 불편함이 있었죠. 그쵸? 그거는 진피층까지 색소가 들어가요. 근데 요 반영구 화장은 피부의 표피에만 색소를 침투시켜서 시술하고 일정 기간 동안만 유지되다가 서서히 지워지는 특징이 있고요. 이 영구적이다 이러면은 모든 사람이 좀 부담감이 있어요. 그쵸? 근데 이게 반영구 화장은 일단 그런 부담이 없어요. 그렇죠? 그 대신 개인 피부 타입이나 생활 습관에 따라서 그 유지기간이 다소 차이가 나죠. 일반적으로 1년에서 3년, 아이라인은 3년 정도, 네, 이렇게 지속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반영구 화장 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반영구 화장 시술한 경우에는요, 당일 세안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뜨거운 물이나 비누가 닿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시술 후에는 일시적이긴 한데요. 미세한 각질이나 딱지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요럴 때 억지로 떼어내지 않으시고 자연스럽게 탈각이 되도록 하시는 게 바로 주의사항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간혹 당뇨나 그 질환의 과거 병력이 있으신 경우, 현재 앓고 있는 경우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한 후 시술 여부를 결정하셔야 된다는 게 일반적인 주의사항이 되겠습니다. 근데 제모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제모는 일시적인 제모와 또 영구적인 제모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일시적인 제모는요, 털을 일시적 혹은 한시적으로 제모하는 방법인데요. 면도기나 핀셋, 또 왁스 제모 크림들을 이용해서 모간이나 모근까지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일시적 제모에 비해서 영구적 제모는 어때요? 전기적 작용을 이용해서요, 모근까지 제거하고요. 특히 전기 응고술은 단파에서 발생하는 높은 열을 사용해서요, 모근을 가열시키고 응고시켜서 영구적인 제모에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제모하는 방법은요, 면도기 shaving 하는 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거품을 낸 그 클렌저나 shaving을 바른 후 털이 자라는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고요. 또 면도 후 깨끗한 물로 씻고 shaving 로션을 발라서 피부를 진정시킨다. 면도기 shaving 하는 거죠. 그런데 레이저를 이용한 제모는 어떤 거냐면 표피, 즉 겉에 표면이 표피죠. 겉에 피부나 또 주위 조직에 대한 손상 없이 털에 씨앗이 되는 모낭을, 그 모낭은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그 레이저를 사용한 제모는요, 겉에 표면의 털을 없애는 게 아니고요, 그 뿌리를 타고 들어가서 그 털의 씨앗이 되는 그 모낭의 발아세포가 손상을 입을 만큼 충분히 열을 가열해서 모발의 재성장을 억제해주는 방법입니다. 근데 트위저라고 그러죠. 쪽집게를 이용한 제모는 눈썹 수정이나 왁스 제모 후 잔털 또는 겨드랑이 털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네, 일단 스팀 타월을 사용해서 자극을 좀 줄여주는 거예요. 모공을 충분히 스팀 타월로 열어주고 털이 자라는 방향으로 뽑아내는 겁니다. 또 왁스를 이용한 제모가 있는데요. 왁스 제모는 넓은 부위의 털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겠죠. 다른 일시적 제모 그 방법에 비해서 제모 효과가 크기 때문에 또 많이 피부실에서 많이 사용되잖아요. 겨드랑이나 또 다리털 제거할 때 왁싱 한다고 그러죠.
제모할 때 왁스는요, 일반적으로 털이 자라는 방향으로 이렇게 발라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또 화학적 제모 방법이 있어요. 요거는 강알칼리성으로 털을 연화시켜서 제거하는 방법인데요. 털 제거 후 산성 화장수나 진정 로션, 또 파우더를 발라서 피부의 자극을 줄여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제모 크림을 이용한 화학적 방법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어요. 영구 제모 방법에는 전기 응고술, 또 전기 분해술 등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에어브러쉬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건데요. 네, 미스트 형태로 분사 시 나오는 냉기가 피부의 모공을 수축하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손에 닿지 않으면서 공기 노출 시간이 적어서 변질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용물을 피부 깊숙이 흡수시켜주고 메이크업을 오래 유지시켜준다는 장점이 있겠죠. 현재도 홈케어용으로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메이크업의 도구나 제품 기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공부해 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이해가 잘 되시나요? 예, 이번 시간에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됐는지, 내가 또 어느 파트가 부족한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기출문제 풀어볼까요? 네, 문제 1번 다 같이 한번 풀어보실까요? 자, 1번. 눈썹을 빗어주거나 마스카라 후 뭉친 속눈썹을 정돈할 때 사용하면 편리한 브러쉬는? 네, 스크류 브러쉬죠. 지금 이거 문제 잘 안 풀리는 분들은 앞으로 가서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 문제 내기도 좋은 그런 파트이기 때문에 각각 용도별로 제품의 기능 꼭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2번 풀어볼까요? 문제 2번 메이크업 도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밑줄 어디에 쳐주셔야 돼요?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죠? 거리 먼 거 찾으셔야 돼요. 그럼 공부하는 의미에서 보기 1번부터 살펴볼게요. 스펀지 퍼프를 이용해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는 손에 힘을 빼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 뭉치지 않죠. 그죠? 예, 맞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보기 2번 펜브러쉬는 부채꼴 모양으로 생긴 브러쉬로 여기까지 맞아요. 그런데 아이섀도우를 바를 때 넓은 면적을 한 번에 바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펜브러쉬 용도는 앞에서 한번 복습 다시 한번 해보시겠지만요. 요거는 이게 메이크업의 마무리 단계에서 과도하게 가루나 여분의 어떤 그런 거를 털어낼 때 편리한 브러쉬가 펜브러쉬입니다. 생긴 모양도 한번 체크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보기 3번 볼게요. 보기 3번은 아이래쉬 컬은 속눈썹에 자연스러운 컬을 주어서 속눈썹을 올려주는 기구다. 맞죠? 네.
그리고 보기 4번 스크류 브러쉬는 눈썹을 그리기 전에 눈썹을 정리해주고 또 짙게 그려진 눈썹을 부드럽게 수정할 때 사용할 수 있다. 네, 맞는 얘기죠. 네, 그래서 문제 2번의 답은 보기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풀어볼게요. 아이섀도우를 바를 때 눈 밑에 떨어진 가루나 과다한 파우더를 털어내는 도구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문제 푸실 때 반드시 밑줄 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거리가 먼 거 찾는 건지, 거리가 적절한 거 찾는 건지, 틀린 것은 옳은 것은, 그죠? 맞지 않는 것은, 이런 거는 여러분 꼭 밑줄 치시는 습관을 들이기 바랍니다. 자, 보기 1번 파우더 퍼프, 보기 2번 파우더 브러쉬, 보기 3번 펜 브러쉬, 보기 4번 블러셔 브러쉬. 가루, 과다한 파우더 하면 뭐하고 연결을 하셔야 돼요? 네, 펜 브러쉬 계속 나오고 있죠? 펜 브러쉬예요. 자, 그 다음에 문제 4번 볼게요. 눈썹을 그리기 전후 자연스럽게 눈썹을 빗어주는 나사 모양의 브러쉬는 당연히 보기 3번의 스크류 브러쉬 되겠죠. 네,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5번. 메이크업 도구 및 재료의 사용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네, 밑줄 치셨죠? 자, 보기 1번 브러쉬는 전용 클리너로 세척하는 것이 좋다. 맞죠? 보기 2번 아이래쉬 컬은 속눈썹을 아름답게 올려줄 때 사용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보기 3번 라텍스 스펀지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므로, 여기까지 맞아요. 그런데 깨끗한 물로 씻어서 재사용한다. 이건 틀려요. 라텍스 스펀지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니까 앞에서 공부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사용 후 폐기하시는 게 맞아요. 자, 보기 4번 면봉은 부분 메이크업 또는 메이크업 수정 시 사용한다. 맞죠? 네, 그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문제 6번인데요. 문제 6번 사극에서 수염 분장에 필요한 재료가 아닌 것은, 네, 이거는 답은 보기 4번에 더마 왁스인데요. 기왕에 이거 약간 어려운 문제 같아서 보기 1번부터 잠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수염 분장하는 재료는요. 스피릿 검, 고정 스프레이, 생사, 요거는 이제 수염이에요. 생사라는 거는. 그리고 가위, 핀셋, 빗, 꼬리빗 또는 쇠브러쉬 등이 있는데요. 더마왁스는요, 수염과는 관련 없이 얼굴 형태를 변형시키는 왁스의 일종이고요. 텍스처가 소프트하고 접착력이 매우 좋은 제품으로 영화나 TV용으로 많이 사용돼요. 자, 수염 분장할 때 보기 1번에 보면 스피릿 검 있잖아요.
요거 필요하잖아요. 수염 붙일 때, 그쵸? 그리고 그거를 이제 빗어가면서 이렇게, 그죠? 빗질을 해야 되잖아요. 쇠브러쉬 혹은 꼬리빗이라고 해도 맞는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생사, 그 수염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건 조금 어려운 문제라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결국 문제 6번에 사극에서 그 수염 분장에 필요한 재료가 아닌 것은 보기 4번 더마왁스가 되겠습니다. 꼭 한번 짚고 넘어가시고요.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용어 자체가 근데 좀 낯서니까요. 그쵸? 분장용이니까. 자, 다음 문제, 문제 7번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반영구 화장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밑줄 치고, 그쵸? 보기 1번, 피부 표피층 하부와 진피층 상부인 기저층에 미세색소를 주입하여 화장의 효과를 나타내는 방법을 말한다. 네, 맞아요. 그죠? 진피층 깊이 들어간다고 하면 틀린 거예요. 그리고 보기 2번, 반영구 화장 시술의 경우 당일에 세안을 피하는 것이 좋죠. 그죠? 그리고 보기 3번, 당뇨 등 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 후 시술 여부를 결정하여야 된다. 맞아요. 그죠? 상처 치유가 잘 안 되는 그런 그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담 후에 결정하셔야 되겠죠. 보기 4번은 뭐가 틀렸나 볼까요? 헤어라인, 눈썹 문신, 아이라인, 입술 문신 등 영구적인 문신에 해당한다. 어디가 틀렸어요? 반영구 화장이니까 반영구로 해야지 영구적인 문신은 아니잖아요. 그쵸? 답은 보기 4번이에요. 예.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말 하나, 단어 하나, 글자 하나가 빠진 거니까 신중하게 여러분 문제를 잘 읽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8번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문제 8번. 일시적 제모 방법 가운데 겨드랑이 및 다리의 털을 제거하기 위해 피부 미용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모 방법은 앞에서 나왔죠. 피부실에서는 뭐를 제일 많이 이용해요? 왁스를 이용한 제모예요. 답은 보기 4번이 되겠습니다. 어려운 문제 아니죠. 자, 다음 문제. 9번 문제네요. 다음 중 화학적인 제모 방법은, 근데 보기 2번부터 보면 온왁스, 보기 3번 쪽집게, 보기 4번 냉왁스, 이런 거는 화학적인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화학적인 제모 방법은 보기 1번의 제모 크림을 이용한 제모가 화학적인 제모 방법이 되겠습니다. 근데 또 비슷한 문제인데요. 문제 10번에 보시면 주로 피부 관리실에서 사용되고 있는 제모 방법은, 이제 여러분 이제 이 문제 너무 쉽죠? 그쵸? 당연히 보기 2번의 왁싱입니다. 그쵸?
예, 앞에서부터 여러분들 찬찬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런 문제들은 어렵지는 않지만요. 시험 당일날 보시면 글자 하나 못 봐서 또 문제를 잘못 읽어서 안타깝게 틀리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문제를 일단 정확하게 숙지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중요한 단어나 문제를 읽을 때 줄을 치시면서 체크하시고요. 보기를 하나하나 천천히, 그죠? 그러니까 언뜻 앞에 문장 열심히 읽고 뒤에 문장 그냥 지나가면 안 돼요. 아까 문제 중에 semi permanent 그 나올 때 어때요? 영구적인 걸로 언뜻 지나가면 잘 몰라요. 근데 영구가 아니라 반영구적인 거. 요거 글자 하나 차이니까요. 여러분들 앞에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또 문제 기출문제 풀어 가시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